서울은 이제 형체도 이름도 없다. 빛의 울림만이 우주 속에 떠 있다. 우리가 남긴 기억이 별이 되었고 그 별들이 하나의 도시를 대신한다. 멀리서 들려오는 누군가의 노래, 그 노래는 서울이 꿈꾼 마지막 이야기. 공감은 건축이 되고 감정은 시간의 길을 만든다. 우리는 걷지 않고도 서로를 알아본다. 모든 것이 멈추고 모든 것이 흘러간다. 서울은 그 사이에서 다시 씨앗이 된다. 빛으로 피어난 새로운 이름, 우리는 그것을 서울이라 부를 수 있을까? 아니면 전혀 다른 시작일까? 침묵은 사라진 도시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의 첫 호흡이다. 당신이 서울을 기억하는 방식이 곧 다음 서울이 된다.